건강한 신체는 모든 도전에 맞설 수 있는 힘을 준다. 운동은 당신의 인내력과 의지를 테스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건강해진다. 운동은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필수적이다. 규칙적인 운동은 마음의 평화와 집중력을 가져온다. 운동 없이는 성공도 없다. 운동은 성공적인 인생을 위한 일상적인 투자이다. 건강한 몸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만든다. 운동은 당신의 삶을 활기차게 만들고 생산성을 높여준다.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성공적인 인생의 첫 걸음이다. 운동은 당신의 몸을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이다. 건강한 삶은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 운동은 몸과 마음을 모두 강하게 만든다. 건강은 성공의 기반이다. 운동은 인생의 모든 부분에서 에너지를 높여준다. 건강한 신체는 삶의 모든 도전에 맞설 수 있게 만든다.